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진맥할 이슈는요?
네, 이명박 정부의 그 국정원이 민간인 댓글팀을 무려 그 3,500명이나 운영을 했다고 하죠.
예.
또 이 같은 그 사이버 여론조작, 그 청와대 지침과 국정원의 청와대 그 보고를 통해서 이제 그 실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 국정원 그 댓글 조작 사건의 그 최종 종착지가 청와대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. 이 5당 반응은 5당 3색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 자유한국당은 이 국정원은 그 적폐청산에 힘을 쏟을 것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의 그 ICBM이나 SLBM을 막는 데 그 전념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섰고요.
예.
이제 국정원의 그 자유한국당의 이 같은 주장은 이 국정원 댓글 의혹 사건을 두고 처음에 그 당시에는 그 새누리당이었죠. 이 국정원 여직원 그 불법 감금 인권유린 사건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한 것과 비슷하기도 합니다. 이 바른정당은 이 선거 여론 조작은 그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있을 수 없는 그 불법적인 일로 그 진실이 그 밝혀져야 한다면서도 이 국정원, 네, 그러면서 이제 그 국정원의 그 적폐청산 의지 환영하지만 전임 대통령을 겨냥한 정치 보복으로 비화돼서는 안 된다. 이제 이런 주장을 폈습니다. 이 민주당과 국민의당 그 정의당은 그 철저한 그 진실 규명을 그 촉구하고 나섰는데요. 특히 그 정의당은 이 국정원 대선 개입의 그 직접적인 수혜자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었지만 공작을 수행한 주체는 이명박 정권의 국정원이었다면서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밀거래 의혹을 이제 제기를 하고 그 진상이 밝혀져야 한다 이렇게 좀 강조를 했는데요. 네, 국정원의 그 선거 개입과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밀약설, 이 뉴스에 좀 몇 가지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떤 점부터 짚어볼까요?
일단 정의당의 논평이 좀 가장 그 날카롭지 않느냐 싶은데요. 네, 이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그 핵심을 좀 꿰뚫고 있다 이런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국정원이 그 심리전단 관할의 그 사이버 애곽팀, 즉 그 민간인 그 댓글팀을 운영하기 시작한 것은 그 2009년부터였지만 이 민간인 댓글팀 활동 규모가 가장 크고 가장 그 왕성했던 것은 바로 2011년과 2012년이었습니다. 이 그 총선 대선을 바로 앞두고 이제 그 활동이 크게 규모도 늘어나고 활동도 좀 활발해진 건데요. 10개 팀에 무려 그 3,500명까지 늘었다고 하죠. 네, 그때 이제 그 정치적인 상황을 보면은 새누리당은 이미 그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그 비대위원장 체제로 그 전환이 됐었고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사실상 그 당권이 그 거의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요. 대선은 뭐 더 말할 나위도 없죠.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으로서는 그 임기 말년에 왜 이렇게 좀 무리를 했을까? 이제 이런 점이 좀 의문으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. 물론 뭐 이제 그 보수 정권의 그 재창출이라는 그 큰 명제가 좀 있을 수 있었겠고 또 이거 퇴임 이후에 그 정치적인 영향력과 정치적인 보신을 위한 것 아니겠느냐 이제 이런 분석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바로 이런 게 이제 그 밀약설이 나오고 있는 그 배경이기도 한데요.
이와 관련해서는 그 2012년 9월 2일 당시 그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후보 간의 단독 회동, 100분간의 그 단독 회동이 이제 주목되는 까닭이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이때 무슨 이야기를 두 사람이 나눴는가, 이게 지금 관심사라는 얘기죠.
그렇죠. 당시 그 100분 회동이었는데요. 이 96분이 두 사람만의 그 단독 회동이었습니다. 배석자 없이 이루어진 회동이었다는 거죠. 네, 회동 후에 이제 그 브리핑이 있긴 했는데 당시 그 이상일 그 새누리당 대변인이 비교적 그 상세하게 이제 그 회동 내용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러나 주로 민생 문제만 논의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. 뭐 수해복구 지원 문제랄까, 뭐 성폭력 등 사회 안전 문제, 그리고 이 박근혜 후보가 그 반값 등록금과 영유아 그 양육수당 그 문제를 이제 거론을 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뭐 여기에 대해서 그 가타부타 분명한 응답을 하지 않았다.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브리핑을 했습니다.
예.
여기서 좀 주목되는 점은 당시 그 이명박 대통령이 뭐라고 했는지에 대해서는 거의 그 브리핑이 없었다는 거죠. 박근혜 후보가 말하고 제안하고 이에 대해서 뭐 이명박 대통령이 간단히 어떻게 했다더라 이런 정도의 브리핑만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. 뭐 당연히 이 두 사람이 만나서 민생만 이야기했겠느냐 이런 의구심이 이제 그때도 제기가 됐었고요.
예.
이른바 그 친이계와의 그 협조 문제를 비롯해서 그 선거 지원과 협조 문제도 그 거론되지 않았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. 이명박 대통령 퇴임 이후에 대한 밀약도 있지 않았겠느냐는 관측이 그때부터 있었는데 이 당시 박근혜 후보가 그 발탁한 그 참모 중에 한 사람이었죠. 그 이상돈 의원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그 김재철 MBC 사장 문제 그리고 그 4대강 문제 등에 대해서 모종의 합의가 있었을 것이다. 이제 이렇게 언론에 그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.
뭐 당시 국정원이 청와대 총선 대선에서 여당 후보 지원 방안을 마련해 보고한 것, 이거 그 전에 드러났던 얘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그 세계일보가 한번 이제 보도를 한 적이 있었죠. 근데 이게 이번에 이제 국정원의 그 적폐청산 그 태스크포스를 통해서 그 보고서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과 누가 작성을 했고 어떻게 그 보고가 됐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드러난 거죠.
예.
2011년 그 청와대로부터 SNS를 그 국정 홍보에 그 활용하라 이런 지시를 받고 SNS 그 선거 영향력 진단 및 그 고려사항 등의 그 문건을 작성해서 그 청와대에 이제 보고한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 이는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일보가 이전에 그 보도를 했던 내용들이었죠.
예.
또 이제 이런 보고 이후에 심리전단 1개 팀이 증설이 됐습니다. 네, 청와대가 그 국정원의 그 댓글 공작 등을 그 적극 지원하기 위한 그 후속 조치를 승인해 준 것 아니냐, 이제 뭐 이런 추정이 좀 가능한 대목인데요. 이 국정원은 그 대통령의 직속기관이죠. 그리고 그 조직을 좀 신설하거나 증원하거나 증설할 때는 그 대통령의 그 재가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. 결국은 그 댓글 조작을 통한 그 대선 개입 역시 청와대와 그 교감 속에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을 이제 그 시사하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조사가 불가피한 것 아니냐 이런 말이 좀 나오는 그 배경이기도 합니다.
네.
앞으로 5개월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죠.
왜 5개월이 얘기가 되는 거죠?
네, 지금 국정원의 그 정치 개입 금지 혐의는 현재 국정원법에 따르면 그 공소시효가 10년으로 되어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이게 그 2014년에 이제 법 개정이 된 거거든요. 그 이전 벌어진 사건은 공소시효가 5년입니다. 그러면 2012년 12월 대선을 기준으로 그 산정을 해보면 남은 공소시효는 5개월입니다.
5개월을 놓치면 수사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? 간단히 정리하면.
네, 수사를 해도 또 처벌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죠.
예. 알겠습니다. 자, 뉴스의 맥 여기까지 진행하죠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였습니다. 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진맥할 이슈는요?
네, 이명박 정부의 그 국정원이 민간인 댓글팀을 무려 그 3,500명이나 운영을 했다고 하지요.
예.
또 이 같은 그 사이버 여론조작, 그 청와대 지침과 국정원의 청와대 그 보고를 통해서 이제 그 실시된 걸로 드러났습니다. 이 국정원 그 댓글 조작 사건의 그 최종 종착지가 청와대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. 이 5당 반응은 5당 3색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 자유한국당은 이 국정원은 그 적폐청산에 힘을 쏟을 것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의 그 ICBM이나 SLBM을 막는 데 그 전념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섰고요.
예.
이제 국정원의, 네, 그 자유한국당의 이 같은 주장은 이 국정원 댓글 의혹 사건을 두고 처음에 그 당시에는 그 새누리당이었죠. 이 국정원 여직원 그 불법 감금 인권유린 사건이다 이렇게 이제 주장한 것과 비슷하기도 합니다. 이 바른정당은 이 선거 여론 조작은 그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있을 수 없는 그 불법적인 일로 그 진실이 그 밝혀져야 한다면서도 이 국정원, 네, 그러면서 이제 그 국정원의 그 적폐청산 의지 환영하지만 전임 대통령을 겨냥한 정치 보복으로 비화돼서는 안 된다. 이제 이런 주장을 폈습니다. 이 민주당과 국민의당 그 정의당은 그 철저한 그 진실 규명을 그 촉구하고 나섰는데요. 특히 그 정의당은 이 국정원 대선 개입의 그 직접적인 수혜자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었지만 공작을 수행한 주체는 이명박 정권의 국정원이었다면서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밀거래 의혹을 이제 제기를 하고 그 진상이 밝혀져야 한다 이렇게 좀 강조를 했는데요. 네, 국정원의 그 선거 개입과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밀약설, 이 뉴스의 좀 몇 가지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떤 점부터 짚어볼까요?
일단 정의당의 논평이 좀 가장 그 날카롭지 않느냐 싶은데요. 네, 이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그 핵심을 좀 꿰뚫고 있다 이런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국정원이 그 심리전단 관할의 그 사이버 애곽팀, 즉 그 민간인 그 댓글팀을 운영하기 시작한 것은 그 2009년부터였지만 이 민간인 댓글팀 활동 규모가 가장 크고 가장 그 왕성했던 것은 바로 2011년과 2012년이었습니다. 이 그 총선 대선을 바로 앞두고 이제 그 활동이 크게 규모도 늘어나고 활동도 좀 활발해진 건데요. 10개 팀에 무려 그 3,500명까지 늘었다고 하죠.
네, 그때 이제 그 정치적인 상황을 보면은 새누리당은 이미 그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그 비대위원장 체제로 그 전환이 됐었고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사실상 그 당권이 그 거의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요. 대선은 뭐 더 말할 나위도 없죠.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으로서는 그 임기 말년에 왜 이렇게 좀 무리를 했을까? 이제 이런 점이 좀 의문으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. 물론 뭐 이제 그 보수 정권의 그 재창출이라는 그 큰 명제가 좀 있을 수 있었겠고 또 이 퇴임 이후에 그 정치적인 영향력과 정치적인 보신을 위한 것 아니겠느냐 이제 이런 분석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바로 이런 게 이제 그 밀약설이 나오고 있는 그 배경이기도 한데요. 이와 관련해서는 그 2012년 9월 2일 당시 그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후보 간의 단독 회동, 100분간의 그 단독 회동이 이제 주목되는 까닭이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이때 무슨 이야기를 두 사람이 나눴는가 이게 지금 관심사라는 얘기죠.
그렇죠. 당시 그 100분 회동이었는데요. 이 96분이 두 사람만의 그 단독 회동이었습니다. 배석자 없이 이루어진 회동이었다는 거죠. 네, 회동 후에 이제 그 브리핑이 있긴 했는데 당시 그 이상일 그 새누리당 대변인이 비교적 그 상세하게 이제 그 회동 내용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러나 주로 민생 문제만 논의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. 뭐 수해복구 지원 문제랄까, 뭐 성폭력 등 사회 안전 문제, 그리고 이 박근혜 후보가 그 반값 등록금과 영유아 그 양육수당 그 문제를 이제 거론을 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뭐 여기에 대해서 그 가타부타 분명한 응답을 하지 않았다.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브리핑을 했습니다.
예.
여기서 좀 주목되는 점은 당시 그 이명박 대통령이 뭐라고 했는지에 대해서는 거의 그 브리핑이 없었다는 거죠. 박근혜 후보가 말하고 제안하고 이에 대해서 뭐 이명박 대통령이 간단히 어떻게 했다더라 이런 정도의 브리핑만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. 뭐 당연히 이 두 사람이 만나서 민생만 이야기했겠느냐 이런 의구심이 이제 그때도 제기가 됐었고요.
예.
이른바 그 친이계와의 그 협조 문제를 비롯해서 그 선거 지원과 협조 문제도 그 거론되지 않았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. 이명박 대통령 퇴임 이후에 대한 밀약도 있지 않았겠느냐는 관측이 그때부터 있었는데 이 당시 박근혜 후보가 그 발탁한 그 참모 중에 한 사람이었죠. 그 이상돈 의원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그 김재철 MBC 사장 문제 그리고 그 4대강 문제 등에 대해서 모종의 합의가 있었을 것이다. 이제 이렇게 언론에 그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.
뭐 당시 국정원이 청와대 총선 대선에서 여당 후보 지원 방안을 마련해 보고한 것 이거 그 전에 드러났던 얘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그 세계일보가 한번 이제 보도를 한 적이 있었죠. 근데 이게 이번에 이제 국정원의 그 적폐청산 그 태스크포스를 통해서 그 보고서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과 누가 작성을 했고 어떻게 그 보고가 됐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드러난 거죠.
예.
2011년 그 청와대로부터 SNS를 그 국정 홍보에 그 활용하라 이런 지시를 받고 SNS 그 선거 영향력 진단 및 그 고려사항 등의 그 문건을 작성해서 그 청와대에 이제 보고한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 이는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일보가 이전에 그 보도를 했던 내용들이었죠.
예.
또 이제 이런 보고 이후에 심리전단 1개 팀이 증설이 됐습니다.
네, 청와대가 그 국정원의 그 댓글 공작 등을 그 적극 지원하기 위한 그 후속 조치를 승인해 준 것 아니냐, 이제 뭐 이런 추정이 좀 가능한 대목인데요. 이 국정원은 그 대통령의 직속기관이죠. 그리고 그 조직을 좀 신설하거나 증원하거나 증설할 때는 그 대통령의 그 재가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. 결국은 그 댓글 조작을 통한 그 대선 개입 역시 청와대와 그 교감 속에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을 이제 그 시사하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조사가 불가피한 것 아니냐, 이런 말이 좀 나오는 그 배경이기도 합니다.
네.
앞으로 5개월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죠?
왜 5개월이 얘기가 되는 거죠?
네, 지금 국정원의 그 정치 개입 금지 혐의는 현재 국정원법에 따르면 그 공소시효가 10년으로 돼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이게 그 2014년에 이제 법 개정이 된 거거든요. 그 이전 벌어진 사건은 공소시효가 5년입니다. 그러면 2012년 12월 대선을 기준으로 그 산정을 해보면 남은 공소시효는 5개월입니다.
5개월을 놓치면 수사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? 간단히 정리하면.
네, 수사를 해도 또 처벌할 수 없다, 이런 얘기죠.
예. 알겠습니다. 자, 뉴스의 맥 여기까지 진행하죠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시사평론가 백병.
저는 거의 그 브리핑이 없었다는 거죠. 박근혜 후보가 말하고 제안하고 이에 대해서 뭐 이명박 대통령이 간단히 어떻게 했다더라, 이런 정도의 브리핑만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. 뭐 당연히 이 두 사람이 만나서 민생만 이야기했겠느냐, 이런 의구심이 이제 그때도 제기가 됐었고요.
예.
이른바 그 친이계와의 그 협조 문제를 비롯해서 그 선거 지원과 협조 문제도 그 거론되지 않았겠느냐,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. 이명박 대통령 퇴임 이후에 대한 밀약도 있지 않았겠느냐는 관측이 그때부터 있었는데, 이 당시 박근혜 후보가 그 발탁한 그 참모 중에 한 사람이었죠. 그 이상돈 의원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그 김재철 MBC 사장 문제 그리고 그 4대강 문제 등에 대해서 모종의 합의가 있었을 것이다, 이제 이렇게 언론에 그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.
뭐 당시 국정원이 청와대 총선 대선에서 여당 후보 지원 방안을 마련해 보고한 것, 이거 그 전에 드러났던 얘기 아닌가요?
맞습니다. 그 세계일보가 한번 이제 보도를 한 적이 있었죠. 근데 이게 이번에 이제 국정원의 그 적폐청산 그 태스크포스를 통해서 그 보고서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과 누가 작성을 했고 어떻게 그 보고가 됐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드러난 거죠.
예.
2011년 그 청와대로부터 SNS를 그 국정 홍보에 그 활용하라 이런 지시를 받고 SNS 그 선거 영향력 진단 및 그 고려사항 등의 그 문건을 작성해서 그 청와대에 이제 보고한 사실이 확인이 됐는데, 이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정의당은 이 국정원 대선 개입의 그 직접적인 수혜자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었지만 공작을 수행한 주체는 이명박 정권의 국정원이었다면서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밀거래 의혹을 이제 제기를 하고 그 진상이 밝혀져야 한다, 이렇게 좀 강조를 했는데요. 네, 국정원의 그 선거 개입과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밀약설, 이 뉴스의 좀 몇 가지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떤 점부터 짚어볼까요?
일단 정의당의 논평이 좀 가장 그 날카롭지 않느냐 싶은데요.
네, 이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의 그 핵심을 좀 꿰뚫고 있다, 이런 분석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국정원이 그 심리전단 관할의 그 사이버 애각팀, 즉 그 민간인 그 댓글팀을 운영하기 시작한 것은 그 2009년부터였지만 이 민간인 댓글팀 활동 규모가 가장 크고 가장 그 왕성했던 것은 바로 2011년과 2012년이었습니다. 이 그 총선 대선을 바로 앞두고 이제 그 활동이 크게 규모도 늘어나고 활동도 좀 활발해진 건데요. 10개 팀에 무려 그 3,500명까지 늘었다고 하죠. 네, 그때 이제 그 정치적인 상황을 보면은 새누리당은 이미 그 총선을 앞두고 박근혜 그 비대위원장 체제로 그 전환이 됐었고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사실상 그 당권이 그 거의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요. 대선은 뭐 더 말할 나위도 없죠. 그러면 이명박 대통령으로서는 그 임기처럼 세계일보가 이전에 그 보도를 했던 내용들이었죠.
예.
또 이제 이런 보고 이후에 심리전단 1개 팀이 증설이 됐습니다. 네, 청와대가 그 국정원의 그 댓글 공작 등을 그 적극 지원하기 위한 그 후속 조치를 승인해 준 것 아니냐, 이제 뭐 이런 추정이 좀 가능한 대목인데요. 이 국정원은 그 대통령의 직속기관이죠. 그리고 그 조직을 좀 신설하거나 증원하거나 증설할 때는 그 대통령의 그 재가를 받도록 돼 있습니다. 결국은 그 댓글 조작을 통한 그 대선 개입 역시 청와대와 그 교감 속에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을 이제 그 시사하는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조사가 불가피한 것 아니냐, 이런 말이 좀 나오는 그 배경이기도 합니다.
네.
앞으로 5개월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죠?
왜 5개월이 얘기가 되는 거죠?
네, 지금 국정원의 그 정치 개입 금지 혐의는 현재 국정원법에 따르면 그 공소시효가 10년으로 되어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이게 그 2014년에 이제 법 개정이 된 거거든요. 그 이전 벌어진 사건은 공소시효가 5년입니다. 그러면 2012년 12월 대선을 기준으로 그 산정을 해보면 남은 공소시효는 5개월입니다.
5개월을 놓치면 수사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? 간단히 정리하면.
네, 수사를 해도 또 처벌할 수 없다, 이런 얘기죠.
예. 알겠습니다. 자, 뉴스의 맥 여기까지 진행하죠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였습니다. 네, 시사평론가 백병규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진맥할 이슈는요?
네, 이명박 정부의 그 국정원이 민간인 댓글팀을 무려 그 3,500명이나 운영을 했다고 하지요.
예.
또 이 같은 그 사이버 여론조작, 그 청와대 지침과 국정원의 청와대 그 보고를 통해서 이제 그 실시된 걸로 드러났습니다. 이 국정원 그 댓글 조작 사건의 그 최종 종착지가 청와대 아니냐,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. 이 5당 반응은 5당 3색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 이 자유한국당은 이 국정원은 그 적폐청산에 힘을 쏟을 것이 아니라 북한 김정은의 그 ICBM이나 SLBM을 막는 데 그 전념해야 한다, 이렇게 주장을 하고 나섰고요.
예.
이제 국정원의, 네, 그 자유한국당의 이 같은 주장은 이 국정원 댓글 의혹 사건을 두고 처음에 그 당시에는 그 새누리당이었죠. 이 국정원 여직원 그 불법 감금 인권유린 사건이다, 이렇게 이제 주장한 것과 비슷하기도 합니다.
이 바른정당은 이 선거 여론 조작은 그 민주주의 국가에서 그 있을 수 없는 그 불법적인 일로 그 진실이 그 밝혀져야 한다면서도 이 국정원, 네, 그러면서 이제 그 국정원의 그 적폐청산 의지 환영하지만 전임 대통령을 겨냥한 정치 보복으로 비화돼서는 안 된다. 이제 이런 주장을 폈습니다. 이 민주당과 국민의당 그 정의당은 그 철저한 그 진실 규명을 그 촉구하고 나섰는데요. 특히 말년에 왜 이렇게 좀 무리를 했을까? 이제 이런 점이 좀 의문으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. 물론 뭐 이제 그 보수 정권의 그 재창출이라는 그 큰 명제가 좀 있을 수 있었겠고 또 이거 퇴임 이후에 그 정치적인 영향력과 정치적인 보신을 위한 것 아니겠느냐 이제 이런 분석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바로 이런 게 이제 그 밀약설이 나오고 있는 그 배경이기도 한데요. 이와 관련해서는 그 2012년 9월 2일 당시 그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 후보 간의 단독 회동, 100분간의 그 단독 회동이 이제 주목되는 까닭이기도 합니다.
그러니까 이때 무슨 이야기를 두 사람이 나눴는가 이게 지금 관심사라는 얘기죠.
그렇죠. 당시 그 100분 회동이었는데요. 이 96분이 두 사람만의 그 단독 회동이었습니다. 배석자 없이 이루어진 회동이었다는 거죠. 네, 회동 후에 이제 그 브리핑이 있긴 했는데 당시 그 이상일 그 새누리당 대변인이 비교적 그 상세하게 이제 그 회동 내용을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러나 주로 민생 문제만 논의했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. 뭐 수해복구 지원 문제랄까, 뭐 성폭력 등 사회 안전 문제, 그리고 이 박근혜 후보가 그 반값 등록금과 영유아 그 양육수당 그 문제를 이제 거론을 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뭐 여기에 대해서 그 가타부타 분명한 응답을 하지 않았다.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브리핑을 했습니다.
예.
여기서 좀 주목되는 점은 당시 그 이명박 대통령이 뭐라고 했는지에 대해서.